어때요? 뒤태 잘 나와요? 지금부터 여성의 숨막히는 뒤태를 책임지는 크림, 보르피린 5%가 함유된 이브힙크림과 함께 힙업에 도움이 되는 마사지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이브힙크림을 이용하는 마사지 전에 힙의 혈과 근육을 풀어주는 준비 운동을 시작할게요. 첫 번째 동작, 엉덩이에서 허벅지 쪽으로 이렇게 약 5cm 정도 내려가 허벅지의 정중앙 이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. 10초간 눌러주며 양쪽 모두 해주세요. 두 번째 동작, 힙과 허벅지의 경계선에서 엉덩이 뼈 바깥쪽 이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. 10초간 눌러주며 양쪽 모두 해주세요. 세 번째 동작, 이렇게 정자세로 섰을 때 허리에서 엉덩이 라인으로 내려가는 부위 중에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이 있을 거예요. 바로 여기 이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. 10초간 눌러주며 양쪽 모두 해주세요. 앞에서 한 이 세 가지 동작은 힙과 연결된 혈을 눌러줌으로써 힙 근육의 긴장을 1차적으로 풀어주는 동작이에요. 다음으로 하게 될 준비운동 동작은 스트레칭 동작으로 힙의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이에요. 첫 번째 동작, 이렇게 정자세로 서서 양쪽 팔은 허리에 두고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린 후 2초간 쉬었다가 다시 내려주세요. 이 동작을 10회씩 3세트 해주세요. 두 번째 동작, 이렇게 정자세로 서서 다리를 뒤쪽으로 천천히 들어 올린 후 2초간 쉬었다가 다시 내려주세요. 이 동작을 양쪽으로 10회씩 해주세요.
세 번째 동작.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서서 엄지발가락이 보이게 무릎을 굽히되 무게중심은 뒤쪽으로 두세요. 이때 양쪽 팔은 깍지를 껴서 하늘을 찌르듯이 위로 쭉 뻗고 이 자세를 3초간 유지하고 다시 일어나 주세요. 이 동작을 10회씩 3세트 해주세요. 앞에서 한 이 세 가지 스트레칭 동작은 힙업과 동시에 불필요한 지방을 없애주는 효과도 있으니 절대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. 자, 이제 준비 운동이 끝났어요. 쉽게 잘 따라 하셨나요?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? 지금부터 이브 힙크림을 이용한 마사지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이브 힙크림을 이렇게 비엔나 소세지만큼 덜어내주세요. 생각보다 크림량이 많죠? 크림을 힙 양쪽 상단부와 하단부에 발라주세요. 첫 번째 동작. 양쪽 손바닥으로 힙 전체에 크림이 퍼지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둥글게 원을 그리며 5분간 마사지 해주세요. 와, 대박! 크림이 매트하지 않고 부드러워서 마사지하는 느낌 진짜 좋네요. 두 번째 동작. 힙 절개 라인에서 허리 라인까지 나선형으로 꾹꾹 눌러주며 마사지 해주세요. 이 동작을 10회 반복해주세요. 세 번째 동작. 엉덩이 아래에서부터 대각선으로 힙을 천천히 끌어올려주세요. 이 동작을 양쪽으로 10회씩 반복해주세요. 네 번째 동작. 힙 아래에서부터 수직으로 힙 상단부까지 천천히 끌어올려주세요. 이 동작을 양쪽으로 10회씩 반복해주세요.
마지막 동작. 처음에 했던 동작을 동일하게 5분간 해주세요. 이 동작은 보르피린 성분으로 인해 증식되는 지방세포가 힙 라인을 따라 예쁘게 잡힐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동작이에요. 그나저나 크림 양 이거보다 적으면 힙 다 까주고 빨개져가지고 제대로 앉지도 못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힙업을 시켜주는 마사지가 끝났어요. 이브힙크림은 놀라운 100ml 대용량, 그리고 보르피린 5%가 함유되어 있어 힙의 볼륨을 끌어올려주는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더욱 놀라운 것은 달팽이 점액 여과물 등 힙 라인의 튼살을 관리하며 미백과 주름 개선 기능성을 갖추고 있어요. 이렇게 여성의 숨막히는 뒤태를 관리하는 이브힙크림과 함께 뒤태미인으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. 어때요? 괜찮았어요?